스탠드.
스탠드?
타야지.
뭐 스탠드까지는 뭐 일단 그렇고. 아이, 너무 어두워.
조명을 켜야지. 조명을 켜야지. 재윤 형님.
야, 호철아, 박아.
아.
<laughs> 어. 어. 형, 어떻게 금일 조과는?
꽝입니다, 꽝.
네.
꽝.
불가사리.
<laughs>
불가사리 한 마리.
야, 너 나오냐?
아, 네.
어, 빨리, 야, 방송이야, 빨리 가.
진도에서 날아갈 뻔하다가 늑도 와서 조금 이제 자리 잡았습니다.
아, 이거 방송이 안 되네. 아니, 좀 뭐.
아, 그냥 이게 방송이야.
<laughs>
얼굴만 나오네. 우리는 리얼이기 때문에.
저거 좀 줘봐.
아, 형. 아, 큰 거 나와 있어. 아, 이걸로 할게.
어, 어, 오늘은 감성동 낚시를 왔습니다.
꽝이라니까.
어, 지금 입질이 전무한 상태. 입질을 기대해 봐야겠죠. 예. <laughs> 어, 그래도 추운 날씨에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손맛은 한번 보려 합니다.
찌를 한번 보여줘, 찌를. 내 찌를 한번 보여줘.
혹한기 피싱 스트리밍.
보여? 보여?
예, 보입니다. 예.
찌가 보여?
이제 보여요, 저 불빛. 저.
꺼야 되나?
아니, 보여, 보여.
이게 밑에 조명 위에 생겨 들어가잖아.
야광이어가지고 보여. 어이.
자,
아, 그거 너무 안 보여. 그거 후라시 켜야 돼. 어, 우리 저기 그
카고채비로 오늘은
오늘 포인트는 카고채비입니다. 예. 그 새우하고 갯지렁이를 써봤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믹스가 시원찮아.
<laughs>
아우, 큰 소리 바꿔야 되나.
아, 뭐 그래도 기대를 해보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우,
<laughs> 자, 화이팅!
<laughs> 아, 오늘은 가리비에 레드와인 전 세계 판매 1위 레드와인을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예, 저기 콜크가 안 나와서 피스로 박아서 열었습니다. 우리 저기 <laughs> 호철아, 이게 화면이 이렇게밖에 안 돼.
벤치로다가.
씨발 이거 족같네 이거.
이게 뭐. 아우,
<laughs>
너무
아니 이거 너무 꽝으로 가네. 아.
묵직하지?
<laughs>
불가사리인가? 불가사리?
예? 뭐 나오는 거야?
불가사리, 형. 불가사리.
아니야, 없어.
아, 예, 꽝입니다. 예. 형, 저희 캐스팅을 한번, 예, 멋진 캐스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두 분이 지금 들어오셨네요. 예. 지금 두 분이 보고 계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Rock will never die.
<laughs> 지금 저기 들리는 음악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스파이로자이라.
아, 스파이로자이의 그 곡을 비지로 깔아놓고 지금.
Fishing is hell.
예. <laughs> 아, 우리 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아, 집.
<laughs>
따라라라따.
따란 따라라라.
오픈. 예.
아우, 지금 뭐, 아우, 좋죠.
예. 예, 지금 예, 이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형, 백숙 한번 가야죠.
아, 예. 지금 저기 이 집 안에서는 예, 지금 또 예, 여기 예, 뭘 끓이고 있어요. 예.
자, 아, 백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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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뽀얗게 되려면 멀었다.
예. 백숙입니다. 백숙. 오늘 저기 와인에 만취 때리고 그 백숙에 예, 소주 때리고 그리고
아우, 아주 그냥
닭죽으로. 아, 우리 저기 동호 형님 오셨네요. 동호 형님. 예, 우리 저희 D1 밴드의 저기 예, D1 밴드의 저희 베이스 동호 형님 예, 들어오셨네요.
반가워요.
추운데 고생하네.
아,
아이 뭐 춥진 않아요. 여기는 저기 춥지 않아요. 여기 저기 남해에서 예, 지금 저 서울은 예, 온도가 몇 도예요? 예, 여기는 안 추워요. 여기 따뜻합니다. 예.
해도 바뀌고 나이도 한 살 먹고 해서 긴 머리는 잘라버렸어요.
예. 예. 동호 형님 저기 예, 추운 저 서울에서 예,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서울 졸라 추워. 예. 서울, 예, 서울 춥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기 여기는 예, 예. 상어는 잡아야지. 아유, 아유, 오늘은 저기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예. 감성돔이고 지금은 저기 우리 저 홍가리비 예, 구워먹고 있어요. 홍가리비. 예, 홍가리비. 그리고 저기 백숙 그리고 저기 샤인머스켓에 저기 와인 때리고 있어요. 와인.
자, 형 날아가요.
예.
자,
예, 이제 조명 때려. 지금 이제 예, 우리 저 형님 저희 스탠바이, 스탠바이. 스탠바이. 저희 캐스팅 제대로. 예, 맞습니다. 그 시가 비싼 게 아니라 시가. 감성돔은 시가죠, 시가. 예.
라라라라라.
잠깐, 잠깐 저기 아니, 조명. 캐스팅 들어갑니다. 예. 아, 조명을 때려야지. 아, 찍으면 뭐해? 씨, 조명이 안 보이는데. 갑니다, 갑니다. 어우, 씨, 어우. 형 포인트 바꿨어? <laughs> 예.
아니 이게 물이 이제 흐르니까 조금씩 이제 이게 또 이게 이쪽으로 오고.
조명기사 붙었네, 조명기사. 예. 형님, 저기 오늘의 포인트, 예, 오늘의 공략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뭐 열심히 하는 거지.
<laughs> 저기 예, 금일 조가 예, 현재 꽝입니다. 예, 꽝 조가.
어?
그 시간에 뭐 내려가는 거. 바로 따라하는 거.
아니,
예, 형님, 저기 우리도 감성돔은 예, 항상 시도만 하고 있어요. 예. 어저께 저기 진도 벽파항에서 예, 안 하고 두 마리 잡아가지고 회쳐 먹었고, 예. 그리고 저기 저 새벽 1시에 거센 바람이 텐트를 날려보낼 것 같아가지고 저기 급하게 새벽에 철수를 했습니다. 예.
풍속 초속 7m.
예, 초속 7m에 노지 캠핑하다가 살벌하게 안 하고 구이 좋죠. 근데 구울 만큼의 조과가 없었어요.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예. 미꾸라지만 하고 두 마리 잡았어요. <laughs> 형 캐스팅 한 번 더?
아우, 이 음향 보조하고 이제 조명 보조까지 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아, 이거 저기 야 오늘 저기 낚시 방송 1회야 1회. <laughs>
이게 좋다.
예, 저희는 저희 지난주 금요일에 출발해 가지고 목요일에 수요일이나 목요일쯤에 저기 원주에 복귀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어디부터 어떻게 돌았죠? 저기 일산으로 해서 군산 거쳐서
일산, 군산, 목포,
목포로 가서 갔다가 여수로 갔다가 진도를 갔다가 오늘 저기 사천까지 왔어요. 예. 예. 저기 그 총 키로수를 택시비로 환산을 해보니까 예, 한 180만 원 나왔어요. 택시비 180만 원. <laughs> 택시 180만 원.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 아 이거죠. 예. 예, 이게 뭐죠?
카고채비.
예, 카고채비인데 이게 뭡니까 여기? 예, 요게 저.
파우더 크릴새우랑 파우더랑 섞은 거요.
크릴새우.
예, 그래요. 저기 두 마리예요, 두 말. <laughs>
고춧가루 태양초도 아니고, 와.
<laughs> 두 마리를 해왔는데, 예, 예, 현재 꽝입니다. 꽝조가. 예.
두 말 날리고 감성돔 한 마리라도 낚으면 성공한 거잖아요.
그치. 예. 이제 다시 이제 지금 두 개를 캐스팅 들어갑니다. 캐스팅. 예, 예, 크릴 새우 쓰고 있습니다. 크릴 새우. 예. <laughs>
아씨.
왜요? 예, 예. 끊어졌어요. 예, 예. 예, 오늘 어려운 날입니다. 어려운 날. 아.
하고 날라갔어.
카고 날라갔어? <laughs>
날라가서 풍덩했어.
여기가 전망이 좋아요. 여기가 저기 삼천포. 예, 지금 이제 사천한테 먹혔죠. 예, 사천입니다.
아유.
사천. 예.
아유.
형, 어제 안 하고 그걸로 가요.
예.
어?
어제 안 하고 그걸로 가라고.
사천. 예.
하나는 카고 넣었으니까.
어?
어제 안 하고 그걸로 가면 되죠. 그건 무슨, 아유, 카고 하나 하면 되지. 욕심 너무 과해요. 어제 안 하고 그걸로 딱 그냥 가요. 안 하고.
예, 예. 여기가 감성돔 포인트예요. 여기서 저기 지난번에 왔을 적에 그 5자 이상 되는 게 저기 감성돔을 한 7마리를 잡았습니다. 예. 아, 물론, 예, 저희 옆에 사람이 잡았습니다.
아, 릴을
예.
잘못 썼네. 아, 씨. 어쩐지 미끄러질 게 아닌데 어쩐지 안 끊어지지.
카고 하나 날라갔으니까 형 이럴 때
릴을 잘못 썼어.
이게 좋을 게 없나?
계속 좀 비춰주고.
아, 저기 손이 시려운 관계로 오늘 저기 그 낚시는 이제 꽝조가로, 예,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안녕.
어?
이게 지금 줄이 짧은 거잖아요.
예, 동호 형님 저기 토요일 날 저기 뵐게요.
잘못했어. 이거 저거 찌낚시 씨.
토요일 날 저기 합주하시게 뵙겠습니다. 예. 저 그 추운데 저 그 서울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그 사이에 또 저기 조과 상황이 좋으면은 방송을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
아, 잘못했네. 이거. 에이.
여기 붙여봐봐. 아우.